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창세기 14장 18절로 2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14장 18절로 20절 말씀, 우리 같은 마음으로 18절부터 20절까지 봉독토록 합니다. 살렘왕 멜기세덱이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나왔으니 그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었더라. 그가 아브라함에게 축복하여 가로되 천지의 주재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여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옵소서. 너희 대적을 네 손에 붙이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하매 아브라함이 그 얻은 것에서 10분의 1을 멜기세덱에게 주었더라. 아멘. 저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통치와 십일조라는 제목으로 주의 말씀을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현대에 있어서 교회 안에 여러 가지 논쟁이 있지만 그 논쟁 가운데 가장 큰 논쟁 중에 하나는 십일조 논쟁입니다. 과연 우리가 오늘날 이 현대에도 십일조를 하나님 앞에 꼭 드려야 되느냐? 십일조를 드려야 된다는 입장도 있고 아니라는 입장도 있습니다. 어떤 목회자들은 드려야 된다. 어떤 목회자들은 드릴 필요가 없다. 어떤 신학자들은 신학적 근거를 내세우면서 이러이러하기 때문에 반드시 드려야 된다. 어떤 분들은 이런 이런 근거로 드릴 필요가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그 내용들을 다 정리해보면 그 중심에는 율법에 규정되어 있는 것을 오늘날 우리가 꼭 지켜야 되겠는가, 그 여부로 판가름을 합니다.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율법의 규정대로 본다면 굳이 그것을 오늘날 율법대로 지켜야 될 이유는 없습니다. 그러나 이 십일조라는 것은 율법적인 조항의 내용 이전에 다른 영역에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봐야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 십일조에 대해서 어떠한 마음을 갖고 계시고 또한 우리에게 요구된 십일조의 본질적인 의미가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보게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보면 오늘날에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 마땅히 10의 1조를 드려야 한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의 내용들을 보면 바로 이러합니다. 이 엘람 지역에 있는 동맹 국가들이 바로 소돔과 고모라가 있는 사해 동맹국을 와서 전쟁을 일으킵니다. 그리고 나서 결론은 이 엘람에 있는 동맹체가 승리를 하지요. 근데 이 소돔과 고모라 성은 이 사해 근처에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곳에 있었던 아브라함의 조카 롯 역시도 완전히 포위가 돼서 포로로 잡혀가는 일들이 있습니다. 거기서 살아남은 사람이 이 아브라함에게 와서 조카 롯이 이제 사로잡힘이 되었다라는 것을 알려줍니다. 그때에 이 아브라함이 자기의 사병, 개인의 그 병사로 318인의 사람들을 데리고 가서 그들을 무찌르고 롯과 모든 사람들을 구출해 오는 장면이 오늘 말씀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렇게 하다가 이제 승전을 한 이 아브라함 일행이 돌아오는 길에 이 살렘 왕 멜기세덱을 만나는 장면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이 멜기세덱이 나와서 포도주와 떡을 가지고 나왔고 그에 대해서 증거할 때에 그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다라고만 나옵니다. 멜기세덱은 히브리서 기자가 주석하는 대로 시작도 끝도 없는, 그래서 하늘로부터 임명이 된 하나님의 그 제사장 멜기세덱, 그 멜기세덱이 나옵니다. 멜기세덱이라는 말은 멜레크 왕이라는 얘기고 체덱, 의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멜기세덱이라는 말은 의의 왕이다. 우리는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 의의 왕 멜기세덱이 와서 아브라함을 축복하지요. 19절 말씀에 보면 천지의 주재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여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옵소서라고 그렇게 축복을 합니다. 축복을 받은 이 아브라함이 이렇게 응답을 하죠. 20절 말씀, 창세기 14장 20절에 보면 너희 대적을 네 손에 붙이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라. 그는 하나님 앞에 모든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대적을 네 손에 붙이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라 하매 아브라함이 그 얻은 것의 10의 1조를 바치게 됩니다. 결국 이 11조가 나타내는 것은 구약의 율법의 단순한 그런 내용들, 조항이 아니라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면서 하나님의 통치만을 의지해 나아가는 것을 뜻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날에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10의 1조를 바쳐야 되는 이유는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가 율법을 지금까지 지켜가야 되느냐 하는 그 논쟁의 중심이 아니라 우리의 신앙의 고백으로서 하나님께서 나를 늘 통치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기에 그 통치 가운데 있음을 신앙으로 고백하는 표, 그게 바로 10의 1조입니다. 우리는 이 11조의 시작을 놓치고 나서 신앙생활을 한다면 거기에는 많은 어려움이 따르게 됩니다. 우리가 구약의 그 말씀 가운데 어떤 것은 지켜야 되고 어떤 것은 지키지 말아야 되느냐 하는 그런 기준에 논쟁에 서지 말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10의 1조를 드리면서 하나님의 통치 안에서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것을 표현할 수 있어야 됩니다. 모든 헌금이 그러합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드리는 그 헌금은 하나님 앞에 그렇게 통치를 받고 있는 존재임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이 가이사의 것과 하나님에게 드려야 되는 것을 분명히 명확하게 말씀하셨습니다. 누가복음 20장에 보면 이 논쟁이 나타나게 되지요. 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안다는 사람들이 주님께 와서 얘기합니다. 이 가이사에게 세를 바치는 것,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은 것이냐 아니면 옳지 않은 것이냐라고 물었을 때에 주님은 그들의 완악함을 아시고 답변하시기를, 그런즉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 공동체 안에 당연히 속국이었기 때문에 이 종주국이었던 로마에 대해서 세금을 납세해야 될 의무가 있었습니다. 그 세금을 납세해야 되는 일들을 정확하게 해야 될 뿐만 아니라 동시에 우리가 하나님의 통치 영역 가운데 있다라는 사실을 고백해야 되는 겁니다. 이스라엘 공동체가 로마의 속국에 있을 때에 그들이 이 로마의 법과 통치 아래에 있다라는 증표는 바로 세금을 납부하는 거였습니다. 오늘날에도 동일합니다. 우리가 속해 있는 국가에 대해서 분명히 세금을 냈지요. 그것은 우리가 거기에 속해 있다라는 것을 분명히 보이는 겁니다. 만약에 거기에 속해 있는 사람이 아니라면 굳이 세금을 내야 될 이유가 없습니다. 반면에 우리의 신앙의 영역 가운데서는 더더욱 그러합니다. 우리가 더 기억을 해야 되는 것은 하나님 앞에 우리가 통치를 받고 있기 때문에 그것을 신앙의 고백으로 드리는 것이 10의 1조입니다.
십일조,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면 실천적인 상황에서 보면 세속적인 복을 받느냐, 말라기 말씀을 가지고 또 어떤 분들은 하나님을 시험할 수 있는 유일한 것이다라고 얘기하면서 그 시험의 기준들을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하나님이 세속적인 복을 주는 것처럼 말씀합니다. 다소간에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성경적인 지지를 크게 받는다 볼 수 없습니다. 더 정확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통치 아래에 있다라는 것 그 자체가 가장 큰 복이요, 가장 큰 안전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물질을 드리기 때문에가 아니라 하나님의 통치를 받고 있기 때문에 그것에 대한 감사, 영광 돌림, 여기에 십일조의 근본 목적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우리 교우들이 이 사실을 늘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멜기세덱이 아브라함을 축복했던 내용은 다른 내용이 아닙니다. 바로 천상의 신비 가운데 있는 하늘의 신령한 것에 대한 축복이요, 그 축복에 대한 감사가 10의 1조였습니다. 이 전쟁에서 승리했기 때문에 헌금을 드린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고 오늘 20절에 나온 대로 너희 대적을 네 손에 붙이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송한다. 결국 승리를 주신 것이 하나님이시라는 거지요. 만약에 승리를 주시지 않았다 할지라도 지극히 높으신 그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라는 그 결론만 있어도 우리는 얼마든지 감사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 교우들이 이 사실을 기억하면서 십일조 신앙 가운데 날마다 승리하는 귀한 교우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